어?
넘어진 거.
넘어진 거요?
아,
아, 좋은 에피소드네요. 재범이 형이 넘어졌었죠?
저 형 넘어졌을 때 무슨 생각을 들었어요, 그때?
넘어진 거는
그 당시에.
근데 정확하게 딱 넘어졌을 때 이렇게 넘어져서 이렇게 진영이를 이렇게 봤어요.
네.
예, 이게 넘어졌는데 이러고서 그냥 일어나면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아, 맞아.
봤는데 진영이 표정이
지금 표정이 어땠어요?
되게 웃음 참는.
예, 웃음 참는. 그래서 민망했어요, 진짜.
아, 저는 처음에 넘어졌을 때, 아, 작곡가의 의도인가.
그러니까
아, 그죠.
아, 작곡가가 또 이렇게 넘어지게 좀 수정했나 생각했죠.
작곡가 네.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저는 근데 제 기억에 남는 거는 그 해외였는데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아, 잠깐만요.
노래를 불러주는 게 있어요.
아니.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는 게 있는데 진짜 열정적으로.
아, 그 미국 아니에요?
미국이었나요? 네.
제 기억엔 미국이었어요.
네, 정말 열정적으로 불렀던 기억이 있어서.
R&B 버전
R&B 버전.
네.
생일 축하 이렇게
아니요.
아,
해가지고.
지금
기억납니다.
아, 그래서 재범이 형이 지금 부르고 싶은가
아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지금 부르고 그거였구나.
보다. 오케이.
근데 여러분 정말
이해했다. 알겠어요, 형. 둘, 둘, 시작. 네.
네, 정말 부르고 싶은데 다음 곡들이 있으니까 다음 곡들 때문에 저는 목을 조금 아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이래요. 괜찮아요. 네. 얘기하셔도 돼요. 네.
네. 네. 뭐 또 다른 에피소드 없어요?
저희는 뭐 근데 이제 공연랑 뭐 호텔만 이렇게 있으니까
다른 에피소드.
네.
뭐 저희가 그 시카고에서 피자 먹는 거 뭐 같이 먹고.
아, 그게 있었지. 아닌가?
아, 네, 저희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일단 그 제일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이제 재범이 형이 넘어진 것 같아요.
뭐지?
맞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안 넘어져야죠. 다음 곡 갑시다.
오, 멘트가 많이 늘었네.
오.
그래야죠.